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복고 패션인 만큼 여러분들께 또 추억 속으로 달려 들어가서 옛날 게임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들을 좀 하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야. 예, 그래서 씨발놈들아 댓글 족같이 달지 마. 너네 씨발, 너네 댓글충들을 내가 고소해줄게. 병신 같은 새끼들이 무슨 씨발. 그리고 뭐? 백만 원을 주면은 가랑이를 벌려주는 개 씹걸레년을 만드는데, 아니 그거 가지고도 댓글에 누가 나한테 야 오백만 원 주면 다리 벌려준다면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 이렇게 써있더라. 오백만 원 주고 잔 새끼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다른 걸로 욕하면은 상관이 없어, 그치? 나 여자잖아. 내가 그래갖고 그 새끼 고소 매겼거든. 사람을 여자를 갖다가 여자를 갖다 성적으로 그렇게 오늘 다, 다 입고 오시라고 제가 전달을 드렸는데, 우리 삐약에 저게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패션 뭐예요? <laughs> 자, 어디로 갈까요? 자, 우선 우선 여기 우선 저 말고 카메라 쪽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따뜻한 쌍화차 한 잔 먹으려고. 나 이쁘다고 난리야.
뭐 드릴까요?
언니, 오늘 저거 티켓 넣었어? 진짜 썰이 많아. 내가 살아온 길이 그렇게 평탄치가 않아.
아하.
나는 진짜 장사도 엄청 많이 그냥 생겼잖아 그렇게.
음.
요리를 진짜 잘해. 안 그렇게 생겼잖아. 난 집에서 김치도 직접 담고 요리를 좀 잘해갖고 내가 옛날에 호프집을 했거든. 씁새끼들이 여기 와가지고 맥주를 처먹어야 되는데 밥을 처먹으러 오는 거야. 음. 내가 손톱 왜 이렇게 하는 이유가 내가 뭐 못 부리려는 것도 반은 있지만, 내가 옛날에 동대문 장사할 때 청바지 워싱을 이렇게 만지잖아. 그 내 다리 여기 보면 하지 정맥류 내가 다 터졌어, 다리가. 하도 서, 하도 서서 일을 해가지고.
아, 서서 하는 직업. 어.
하, 그래갖고 내 고생이랑 고생은 진짜 다 했어. 그 돈이라는 거는 들어왔다가 나가고 맞아요. 나갔다 들어오고 이러는 건데. 어?
시집 가고 싶어요?
네? 아니 저는 시집 가면 별로 없어요.
음.
가면 뭐해. 매 똑같은 남자 얼굴 한평생 보면서 어떻게 살 거야.
그렇지.
그냥 어? 오 년에 한 번씩 바꿔가면서 살게 그냥.
어.
새끼 어디야 보고스.
근데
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야, 야. 자, 복고. 복고 어때?
질 수 없어요.
어, 복고.
오늘 저기 뭐 새로 한 분 오신다면서요?
예, 예, 예. 아, 안녕하세요. 오늘 또 복고 패션으로 또 굉장히, 예, 굉장히 좀 이쁘게. 여러분들, 바나나입니다. 우리 진짜 딱 셋이 앉아있으니까 존나 다방 레지 같다. <laughs> 진짜 다방 레지 같다. 왜 꼭 이렇게 드는 거야?
아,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아, 아, 안 돼요?
아니, 이렇게 들면 그림이 안 좋잖아.
안 좋아요? 그럼 말로.
아이고, 노란색 우산이 참 또 예뻐.
전 초록색이요.
뒤에 카드, 아, 나 뒤에 카드 존나 웃긴데.
기센 여자들 옆에 있다니요. 아닙니다. 아, 이 카메라 앞에만 서면 아직 제가 한 달 차거든요, 아직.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비가 뭐 생각보다 진짜 많이 온다. 장난 아니다. 터져요. 터져, 여기? 여기 터져요. 저희 다섯 명.
지금 신분증 검사하는데 저는 왜 안 하셨어요, 방금?
어, 잠깐만, 나
금방 있어요, 금방.
좀 큰데 주세요, 큰데. 일단 컨텐츠 전에 대피 좀 할게요. 존나 추워, 지금.
줘봐.
또 수장님을 위해서 제가 예.
아.
이거 진짜 이 뭐 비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거 앞이 보이지도 않고 진짜 이 어쩌면 좀 라이브로 진행되니까 우천시 상황이 여러분들 이렇게 바뀌는 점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이 분위기 우리 무슨 어디 뭐 초이스 보는 거야? 라이브 방송은 날 거기 때문에 바로 그냥 펜션으로 가자.
좋습니다.
아, 펜션 어때요? 여기 조명이 씨발 내 눈가리가 이렇게 작아지는 거야.
어둡게, 좀 환하게.
흉가야 뭐야 이거? 네.
어때요? 어떤
아 됐어, 어차피 나갈 거니까 뭐 조명이 나발이고 몰라 씨발 몰라.
환하게 할까요?
저 누구야? 나나 재수없다 빠이다. 나가 이 씨발 새끼야. 자, 우리 장 봐가지고 그냥 저 삼겹살이나 전 하나 굽게. 자, 그러면 차를 차를 두 대를 갖고 가자. 야, 비봐.
힘낼게요. <laughs> 네.
자신감 있게 남자친구랑 행복하게 사랑하고 살아.
네.
네.
사랑해요.
네, 나나야 고맙다.
나나 이쁘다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 감사합니다. 이쁘게 봐주셔서.
이, 이 차는 안전벨트 안 하면 지랄을 해요. 한 시간 가가지고 재밌게 딱 임팩트 있게 빡 방송하고 끝내면 돼.
와,
운전 조심하세요.
이거를 불 어떻게 붙입니까요?
아, 다행히 비 안 와요, 여러분.
자, 장 보러 갈게요. 야, 빨리빨리 가야 돼. 지금 나 배터리가.
형님.
어, 회장님 걱정 마세요. 물 안 들어요.
아니, 아니, 물 튀기지 마. 제발! 물 튀기지 마. 고기도 있고 상추도 있고 마늘도 있고 다 있어요. 아니, 바구니 뭐예요 이거?
바구니 왜 이렇게 작죠?
야채고 뭐고 다 있네 여기 이렇게. 자, 소주 모자랄 것 같은데? 나나는 뭐 먹어? 청아 먹어? 소주 먹어?
저 다 먹어.
니네, 니네 페이에서 다 깔 거니까. <laughs> 뭐야?
와, 잠깐만.
야, 이거 뭔데?
아니 근데
이박 삼 일이야? 십이만 칠천 원.
와.
언니가 내는 거야?
네, 십이만 칠천 원 일단 제가 내야 돼요.
언니 손톱도 너무 예쁘다.
갑시다.
감사합니다.
영수증.
야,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예.
와, 마수아르 카메리.
솔직히 말하세요.
뭘요?
배고프시죠? 아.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서 원래 고기를 굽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좁아서 사실. 사장님, 여기 숙박 얼마죠?
네. 여기요 숙박 어떻게 몇 분이 오셨죠?
다섯 명이요.
다섯 명이면은 오, 삼, 십오. 예, 십칠만 원 되겠어요.
아, 무슨, 무슨 기준이죠?
아, 그건 제가 이만 원을 받아야 돼요.
아, 제이든 본 것 같은데?
아, 제이슨, 아, 그 제이든.
아, 예.
야, 이거 봐. 탁 먹자. 어때? 야, 통통증 오빠가 우리 이거 삼십만 원 보내주셨어.
어, 진짜요?
오케이.
잘한다.
친구들은 나야, 나야, 나.
아까 또 나나 업이라고 삼만 원. 이야가 소세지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지금?
어.
연우 앞에서 그 더러운 입 놀리지 마라. 동식아 머슴답게 고기나 뒤집어라.
아, 올라온다, 올라와. 이런 거 잘해요. 허브소스, 커머리.
이거 그릇 하나 어디 있어요?
커머리.
자, 이렇게 파절이도 있고 쌈, 마늘, 쌈무. 빨리 비 오는 날 이렇게 고기에다가 싹 한 잔 먹으면서 이렇게 파, 파절이 묻히는 거.
이런 거는 제가 또 옛날에 해봐서
아, 역시.
이게 돼지 기름이 떨어져야 되거든, 이게.
이거 빨
치킨 아, 이거 멋있네. 오케이.
야, 고기 저거 떨어진 거 누가 먹을 건데?
내가 먹게요, 내가. 땀.
아, 제가 다 먹겠습니다.
아, 집게가 없어서.
맛있겠지? 여러분 이거 봐. 너무 좋다, 그지? 우리 우리 삐약이는 술 드시지 마시고.
이거 뼈 먹을 때, 예, 잘 보고 먹어야 돼요. 이빨 나갈 수 있어요.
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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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괜찮아요. 휴지가 누가 얘기해주지 먹더라고요.
음.
예, 유튜브, 예, 유튜브 연우마려워.
연우 마려워. 네.
예, 그 치시면 지금 바로 실시간 합니다.
세팅하고 자리 잡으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저 앉으세요.
이제.
남자가 있어야 돼. 여행 가면 두 명은 있어야 돼. 기본 짐바리 하나 하고.
야, 남자를 데리고 오면 좋거든?
어.
술 처먹으면 아주 헛짓거리들 하려고 지랄해가지고 그게 문제야.
아이, 그 고춧가루들 안 해.
남자들은 있잖아, 데려올 때는 좋아. 술만 처먹으면 어떻게 해서든 그냥 헛짓거리들 하려고 하지. 이거 마려워. 먹방을 또 시작을 했는데 나나 이쪽에 앉으시고 남자들은 아주 그냥 어, 일박 이일로 꼬셔가지고 어, 옛날에는 또 어땠는지 배
어, 이거 먹으라고?
진짜.
타고 들어가가지고 씨발 물, 물 빠질 때까지 못 나오는데 데, 데리고 가고 아주.
너무 맛있다. 냉동충.
살짝.
이게 뭐야, 우리 총각처에 소주 한잔 해. 고생 많은데 오늘 농사하느라고 수고했어.
아, 한잔해.
네. 저만 보면은 뒤져요, 고양이.
한잔 하시고. 예.
사주는 거 있으면 도망가 버려.
자, 우리 카디 한잔 하시고 고생 많으셨어요.
예.
카디 한잔 하시고 나도 한잔 먹고. 이게 하나를 탁 얹어서 여러분 파절이 넣고 통마늘 하나 고추장 탁 찍어가지고 알지 이거 이렇게 딱 해서
안녕하세요, 여기서 무서운데 좀 색깔이.
어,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싸서 자,
와, 기도 좋네.
짠, 짠, 짠.
아, 고맙습니다.
위하여.
자, 아, 어, 좋아.
아. 아, 감사합니다.
야, 누나 너 거 쌌다.
고기가 하나가 부족하네?
말 편하게
두 개야, 두 개.
네, 말씀하셨어요.
난 세 개인데.
강아지 좋아해.
고기 준다는 소문에 또 와가지고 제가
오빠가 저 테크노 세대야, 테크노.
이거요? 이거요?
어, 맞잖아. 테크, 아니, 그거는 복고 댄스고.
아니야. 같은 세대야.
야이 자석아, 연우가 신봉선이랑 나이가 동갑인데 어찌 엠지가 나오냐. 중학교 때 김건모의 핑계 듣고 연우가 회수건 세대인데 교통카드 학생입니다를 알겠네.
무슨 뭐 씨발.
좀 세대 백대종 방송 보고 놀아요.
이 씨발 또 열받게 이 개새끼야. 야, 이 씨발 새끼야. 하나 따라와라. 어, 얘 나나야 손을 왜 또. 조금 이제 갔을 때 하두리 캠 나왔지. 그리고 버디버디 해갖고 싸이월드 나왔지. 구십 년대가 최고였어.
아, 고맙습니다, 형님.
십만 원 너무 감사합니다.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이거 이거. 어.
마운스가 중요해요, 마운스가.
이거 장난 아니야. 이 옷을 입고 이렇게 춘다고?
제이와이피. 제이와이피 출신.
우리 수장님 저기 슬슬 한번 좀 이렇게 좀 이게 말할 때가 됐는데.
감사합니다. 야, 예스 바레바 비벼봐 이 개새끼야.
한구론 인구의 매직으로 여자는 배 남자는 한구라고.
언제나 찾아오는 부두의 이별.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들.
많이 먹었어. 배가 나왔어. 어떻게 뭐 배가 나온 거 어떡할 거야. 따라라란 딴. 네. 자, 티비 이렇게 있습니다. 레트로 감성으로다가 네, 이렇게 좀 동식이 오빠 좀 들어오고 계시는데, 야, 남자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귀여운 삐약이 과자 들고 오는 삐약이. 자, 바닥에 한번 다 앉아주세요. 야, 고수도 꺼내와. 푸파를 또 해야 돼요.
예, 갔다 와서 하겠습니다.
예, 요거 푸파. 요거 일. 우와. 야, 잘한다. 잘한다. 자, 이제 바닷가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남들이 자는 시간이기 때문에. 자, 걸어가는 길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또 시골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 아니 진짜 사람이야? 가만히 있는데 안 움직이는데?
안 주네.
사람 아니지?
사람 없어. 사람 없어.
자, 이게 세 명이서 이렇게 쪼르륵쪼르륵 걸어오고 있습니다. 짝 붙이고, 예, 음악 준비할게요.
자, 음악 준비해 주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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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내가 잡을게.
자, 소원을 잠시만요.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배. 잠시만, 비가. 아! 야, 비상. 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비, 비 보이세요, 여러분? 자, 비 보이세요?
오케이.
좋아요.
개구장이야.
재밌어요.
개구장이 맞아. 고집 세.
아이라마.
아, 오빠 하지 마.
아, 그만해! 씨발 새끼. 야, 가자. 지금 비가 좀 더 멈췄다. 가자.
어, 멈췄다.
벗어올걸? 바지 벗어도 돼. 저기.
바지를 왜 벗어 지금 여자들이 있는데.
뭐.
네, 저는 다양한 콘텐츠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 나나는 수건만 써도 이쁘다고 막 이렇게 해서 우리 저 카디의 씻는 소리를 마무리로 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씩 인사 좀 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처음 이렇게 함께 했는데 그래도
우리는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저희는 내일 또 재밌는 방송으로 오겠습니다. 다.
결!
어,
감사합니다.